아, 저 공사 소리 때문에 자기야 나 노이로제 올 것 같은데.
<laughs> 아, 나도 모르게 퉁, 퉁 뭐 이러고 있어.
<laughs> 한 소리 때문에. <laughs> 좀 한숨 자.
왜? 하도 많이 들어서.
와, 일단 그럼 내가 텐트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돼? 아니면 내가 해?
알려줘야지.
알려줘.
너가 해.
이거는 엄청
<laughs>
<laughs> 너가 하면 내가 그걸 볼게.
간단하거든 이거.
입구 여기도 됐지 않아?
바다를 바라보게 해줘. 아니다, 민성아. 반대로 좀 전 같이. 좀 세게 박아야지. 그 내 머리통이라고 생각하고 때려, 자기야. <laughs> 너 왜 갑자기 존댓말해?
방송이니까.
<laughs> 하던 대로 해. 뭐 방송 타령이야. 어때, 민성아? 초보치고는 잘 하는 거냐?
어, 겁나 잘하는데? 나보다 잘하는데?
아, 그래? <laughs> 앞으로 너 이제 텐트 칠 때 얘기해, 형이.
<laughs> 야, 거짓말. 아니, 방금 되게 영혼 없었어.
<laughs>
나보다 되게 잘 치는데? <laughs>
스노우 화이트 아니네, 스노우 라인이구나. 이거 유명한 브랜드 아니냐?
나 잘 몰라.
아까 고수라고 설명했는데.
고수?
<laughs>
아, 내가?
<laughs> 노지 캠핑의 달인 박노숙으로. <laughs> 안 넘어져 이게.
안 넘어져?
시로 힘 줘봐봐.
자빠지는데?
아니야, 안 넘어져.
그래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은.
안 넘어진다니까. 해봐봐.
어!
내가 동생한테 이거 캠핑 부탁한 게 자기랑 이런 캠핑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응. 근데 우리가 하기에는 아니야.
<laughs> 왜? <laughs> 왜?
아니야.
왜 자기가 고생할 것 같아서?
아우, 그럼.
<laughs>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오늘 아까 내가 오늘 좀 느껴보려고.
고양이 똥이나 좀 치워줘. 뭘 캠핑을.
아니, 걔 똥을 잘 안 싸더라고.
뭘 똥을 안 싸. 푸지게 싸구만.
<laughs> 자기야, 이러려고 온 게 아니야.
<laughs> 아, 맞다.
<laughs> 오늘 저 다금바리 한 마리 먹게 해주라.
다금바리.
오케이?
제주도엔 다금바리지.
그지?
다금바리 잡아오고 자기는 문어 2마리 잡아오고.
딱 그거면 됐지 뭐.
나는 딱 이제 라면 3개 끓여가지고 먹는 상상이 딱 된다.
<laughs> 머리는 뭐?
왜?
그거 돈 주고 한 거냐?
어.
<laughs> 돈 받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머리는?
누가 보면 이 조그마한 텐트 안에서 괴물이랑 싸우는 줄 알겠어. <laughs> 아, 살이 그렇게 많이 쪘어?
야, 아, 1년 만에 입었더니 못 입겠어. 와.
조심해. 문어 잡아오고.
You can this can sweeter. From Israel way, Mrs. Straight and New York. Gotta set up your alarm clock on this one, make you rock. Right on, right on. What about the nation all over creation? Yeah. Sometimes rain and sometimes shine. All the sorrow and trouble you gotta leave behind. Right on. What time is a great tribulation? Nation them a fight against nation. What time is a great tribulation? What a bam bam in a big Gideon.
밑걸렸구나. 라면물 올릴까봐. <laughs>
뭐 잡았어?
아, 한 마리밖에 없더라.
뭐 잡았는데?
문어, 문어.
문어?
어.
어디? 아, 오, 오, 오.
<laughs> 야, 성게. 와우.
이거는 비싼 거니까 필요하나?
야, 이거 흰밥에다가 참기름 넣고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힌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랜만입니다요.
네네네. 술 친구 오랜만이다.
<laughs> 꼭 술잔 받을 때 뭐라고 한마디씩 해.
<laughs>
<laughs> 손가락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아, 숟가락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형, 한번 먹어봐.
아?
어때?
아, 이거 되게 오묘하다. 뭐라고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운 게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표현하기가 되게 애매해. 뭔가 그 성게의 고소함이랑 이 생미역의 이 아삭함이랑,
술안주 딱이다.
독특하네 이거. 내가 따온 거야 자기야.
응, 응,
알지? 이게 저기 바다 심해 수심 한 35m 정도에서 채취한 미역이거든.
응, 응. 이거 먹고 말 그만해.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완전 고구마주잖아.
아, 고구마안주? <laughs> 고구마라고?
고구마? 고구마인줄.
<laughs> 어?
봤는데 색깔이 고구마인줄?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러면 계속 돌잖아.
이렇게 올라.
이거 저 흥부와 놀부 <laughs> 아우와 형 이렇게 막 쌀가마니 갖다 주는.
<laughs> 아, 형! 근데 형네는 둘이서 하잖아. 나는 혼자서 막 말도 해야 되고.
혼자서 하면 되지. 원래 너 잘하잖아. <laughs> 혼자서.
또 혼잣말은 안 하지.
아, 그러면 리얼돌을 하나 사.
리얼도?
<laughs> 갖고 앉혀놓고 얘기를 해, 티키타카를.
막 옷도 입혀주고 머리도 묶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자기야 오늘은 여기 가자 이러면서.
그것도 괜찮지 않아? 야, 유튜브 최초다.
리얼돌이랑
<laughs> 리얼돌과 캠핑.
이거 막 수가 많잖아, 이런 거.
<laughs> 내 말이 좀 많나?
세 마리.
세 마리만 할까?
세 마리. 오, 팔딱팔딱. 살아있네. 살아있네, 고등어.
<laughs> 생고등어를 갖고 왔어.
어야, 야, 생물을.
어? 쟤는 냉동고등어 챙기랬더니 생고등어를. <laughs>
아, 근데 여기 진짜 그림이다. 딱 요렇게.
그지? 아, 이쪽은 보면은 참 노을이 예뻐.
액자다, 액자.
예쁘네. 너.
춥다.
<laughs> 펠라 그래 표정이. <laughs> 아우, 지글지글 하는데? 돌려봐봐.
지금 좀 이른데?
한번 돌려봐봐. 뒤에 타고 있어. 봐봐. 일르긴 뭐 일러 임마.
<laughs> 고등어가 한 마리에 1,500원.
<laughs>
이거 노르웨이산이요?
아니야.
아, 이거 제주산이야?
이거 제주산.
아, 제주산 맛있지.
아, 나 그때 얘 본 거 같아, 물속에서.
얘를?
어, 맨 왼쪽에 있는 애.
얘?
어, 그때 내가 본 고등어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 아, 이거 제주산 맞아 이거.
이 병원에 한번 가봐. <laughs> 어?
고등어.
아, 얘랑 영상 만드니까 이상해져 내가. <laughs> 아, 나 진짜. 아, 줘봐 줘봐. 내 쪽으로 줘야 돼.
아니, 봐봐. 이쪽은 얘가 아니고, 여긴 여기.
어? 그러네.
얘가 익은 놈이지?
어, 어.
잘 봐. 익은 놈이 이렇게 가잖아. 안 익은 놈.
어, 그럼 안 익은 놈 되네.
<laughs> 그지, 그지, 그지.
야, 이거 약간 저 떡 먹은 용만이 찾기. <laughs> 짜네.
그래, 괜찮은데?
그러면 이거 한 마리 민성이 더 먹어.
아.
어.
야, 이건 왜 약간 <laughs> 정글의 법칙 느낌이 나냐? <laughs> 어? 아, 느낌 있는데? 닭다리?
닭 다리살.
어.
<laughs> 아, 기름 나왔어.
<laughs> 뜨거워?
굽네 치킨.
아, 진짜? 그 맛나?
어, 굽네 치킨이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내가 그렇다는데.
이게 닭다리살 소금 후추구이거든.
아, 집특이야.
아, 육즙, 씨.
어. 민성아, 먹고 와 하는 거 있지? <laughs> 봐봐, 먹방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잘 봐봐. <laughs> 야, 이건 진짜 기가 막힌다. 와, 여러분 진짜 캠핑 오면 이거는 꼭 드세요. 이거 닭다리살 사다가 소금 후추 넣으면 된다고 하니까 <laughs> 꼭 드세요 이거. 와. 자기야, 앞으로 캠핑 가면 돼지고기 사지 말자. 무조건 닭발.
캠핑을 또 가겠다는 거네?
캠핑 자기야 무조건 가야지. 캠핑 채널인데.
<laughs>
<laughs> 그지?
그치. 캠핑 채널이면 캠핑 가지.
어, 나 배불러.
나 겁나 후레쉬한 안주 하나 또 있는데.
뭔데?
이거는 닭다리 소금 후추구이잖아.
응.
근데 이거는 오이 명란 와사비 마요.
그러면 오이랑 명란을 넣어가지고 마요네즈, 아,
오이
그러니까 오이에 명란 마요 와사비를 섞은 거를 버무리는 거네?
아니야.
아니야?
오이랑 명란인데 와사비 마요네즈를 샀어.
오이랑 명란.
마요네즈가 와사비 마요네즈야. 그래서 오이 명란 와사비 마요지.
아, 그럼 이름이 그거네.
아니, 안 먹어봤어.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오이 명란 와사비 마요가 아니라 오이 명란 와사비 마요인데 이 마요가 와사비 마요.
<laughs>
<laughs> 이름이 그거네.
그렇지, 그렇지.
어.
이름 잘 짓네. 센스 있어. 내가
나 하나도 안 웃긴데 진짜 둘은 와.
예전에 이제 은우 임신했을 때,
나 하나도 안 웃겨. 응. 응.
너가 임신했나?
<laughs> 그러니까 은우 임신했을 때.
아니, 형이 은우를 임신했을 때 되게 이름을 되게 고민하더라고.
<laughs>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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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형이 이름을 되게 고민했을 때 내가 이제 남자니까 되게 강한 이름으로 해라.
응.
원래 남자들 보통 탁 들어가는 사람,
다 훅 들어가는 사람.
봉 들어가고 막 이런 사람들 세잖아. 그래서 장탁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안 하더라고. 나는 내가 박씨니까 봉탁으로 할래.
닭봉탕.
박봉탁. 박봉탁.
아니, 브렉 어때, 브렉? <laughs>
그거 허가해줘, 이름을. <laughs> 한국에서.
아, 나 진짜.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10대 청소년과 술 먹는 것 같다.
아, 민성이랑 옛날부터 맨날 그랬어. 형 진짜 우리 철들지 말자. 나 형 철들면 나 형이랑 안 놀 거. 맨날 그랬어.
아, 좀 약간 철들라고 하면 안 들었지?
안 들었어. 어, 그런 거는 누나한테 물어봐야 돼.
응, 다행이다. 형네 채널이 되게 좀 병맛이거나 좀 가족 채널이 아니라면 나도 되게 그럴 건데, 근데 되게 가족 채널이고 애들도 나오고 하는데 내가 갑자기 나타나서 막 이상한 짓 해버리면
그지?
이미 하고 있는데 뭘 얼마나 더 하려고. 이미 됐는데 뭘.
아니 막 다 된 밥에 막 재 뿌리고 막 구독자 떨어지고 막 이러잖아.
<laughs> 막 간장 샤워하고.
그러면 안 되지. 이게 또 상도덕이라고 있는 게 있는데.
아, 나 진짜.
상도다.
아, 추운데?
나 발 시려.
그지, 나도. 자기 핫팩 몇 개 넣었어?
세 개.
입 돌아갈 것 같은데 여기서 자다가.
아니 대체 왜 집 냅두고 이런 데 와가지고 캠핑?
<laughs> 어.
그 텐트 치고 왜 자는 거야? 이렇게 자기 이렇게 자는 게 좋아?
오늘 따뜻하다 그랬는데. 아니, 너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
우리 집에 갈래?
<laughs> 아, 집에 갈까? <laughs> 민성이 뭐라 하겠지, 아침에. 배신자라고 하겠지. 아, 근데 여기서 못 자. 아, 너무 추워. 민성아, 잘 자라. <laughs> 즐거웠다, 민성아.
민성아, 연락할게.
춥다.
어, 추워.
어. 아, 쟤는 여기서 어떻게 자겠다는 거야?
역시 캠핑 고수긴 하다. <laughs> 캠핑 하수는 이젠 잠은 집에서.
<laughs> 아, 추워. 아, 그래도 한 7시간 잔 것 같다.
아침에 아, 형 코 존나 고네. <laughs>
<laughs> 아, 커피 한 잔 먹을까? 야, 이거 언제 정리하냐?
언젠가 하겠지 뭐.
그냥 다 버리고 가자.
내 건데?
<laughs> 자기만 가라.
자고 오게?
어. 그리고 쟤 또 혼자 자는 게 좀 뭐하네.
그래.
가서 자.
응. 그럼 난 가서 편히 잘게.
Good night.
자기 <laughs> 고생하면서.
어. <laughs>